안녕하세요. 오늘은 십이 대 중과실 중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는 사고, 바로 중앙선 침범 사고에 대한 영상입니다. 중앙선 단 십 센티미터만 밟아도 인생 뒤집힙니다. 형사처벌부터 심하면 징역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운전대를 잡으셨다면 오늘 영상 절대 놓치지 마세요. 어디까지가 중앙선 침범에 해당할까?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 중앙선 침범이었는지가 핵심입니다. 즉, 차의 일부라도 중앙선을 넘었고 그 상태가 사고로 이어졌다면 중앙선 침범 사고로 보는 거죠. 먼저 도로교통법 제십삼 조 삼 항에서 자동차는 원칙적으로 중앙선을 기준으로 해서 우측 차로를 지켜서 달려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도로교통법 제육십이 조에서는 고속도로나 일반 도로에서 횡단, 유턴, 후진을 해서는 안 된다고 못 박고 있죠. 쉽게 말하면 중앙선은 건드리는 순간 위반이고 사고까지 나면 바로 중과실로 직행한다는 겁니다. 첫 번째 사례부터 보겠습니다. 중앙선을 넘어 반대차로로 진입하였고 이때 마주 오던 차량과 충돌한 경우 당연히 중침입니다. 횡단보도에 중앙선이 없어도 이곳에서 불법 유턴을 하는 경우 이 역시 중침으로 간주됩니다. 중앙선을 넘어가는 순간 상대방은 피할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특히 정면 충돌은 치사율이 가장 높은 사고 유형이라 법에서도 굉장히 무겁게 처벌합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중앙선을 완전히 넘지 않았더라도 차체 일부가 중앙선을 물고 달리다가 사고가 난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도 사고의 직접적인 원인이 중앙선 침범이었다면 당연히 중앙선 침범 사고로 인정됩니다. 세 번째 사례입니다. 황색 점선 구간에서 추월을 시도하며 반대차로로 진입했는데 맞은편에서 갑자기 차량이 달려와 충돌한 경우 중침입니다. 저음선이라고 해서 무조건 안전하다는 뜻은 아닙니다. 점선 구간이라도 사고가 발생하면 바로 중앙선 침범 사고로 인정됩니다. 즉, 점선은 조건부 허용일 뿐이고 무리하게 추월하다가 사고가 나면 결과적으로 실선과 똑같이 처벌받는다는 거죠. 여기서 잠깐 꼭 알고 가세요. 황색 실선은 절대 금지, 점선은 조건부 허용입니다. 황색 실선은 넘어가면 절대 안 되는 선입니다. 추월을 하려고 해도 좌회전을 하려고 해도 중앙선을 밟거나 넘는 순간 바로 위반이 됩니다. 저음선은 상황에 따라 넘어갈 수 있는 선입니다. 예를 들어 앞에 느리게 가는 차를 안전하게 추월할 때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고가 나면 무조건 중앙선 침범 사고로 무겁게 처리됩니다. 즉, 점선이라도 안전한지 확인하지 않고 넘어갔다가 사고가 나면 실선과 똑같이 처벌받는다는 거죠. 중침 사고 시 처벌 수위는 형법 제이백육십팔 조에 따르면 업무상 과실이나 중과실로 사람을 다치게 하면 오 년 이하의 금고형 또는 이천만 원 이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사람이 다치지 않고 재물 파손만 있더라도 도로교통법 제백오십일 조에 따라 이 년 이하 금고 또는 오백만 원 이하 벌금이 내려질 수 있습니다. 중앙선 침범 사고 꼭 기억하세요. 다음 시간에는 중침이 아닌 경우에 대한 영상을 준비 중이니 구독과 함께 시청해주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개인 택시를 시작하면 사고 처리, 보험 할증, 보상 문제까지 알아야 할 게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그 시작을 저 방순만과 함께 하신다면 걱정 없습니다. 그럼 명절 연휴에도 안전운전 잊지 마시고 가족과 함께 풍성한 한가위 보내세요.